귱댕이.
여보세요? 아빠, 오면서 베라 사다 줄 수 있어?
베라? 베라 그게 뭔디?
배스킨라빈스 베라.
아, 배스킨라빈스? 아야 귱댕아, 아빠 바로 왔는디 뭐 달라고 하면 되냐?
엄마는 외계인.
아, 너 그 시기 뭐냐? 그거 잘 먹는 거? 저 엄마는 외국인 주세요.
어서오세요. 배스킨라빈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 뭐 먹을 거야?
야, 엄마는 됐어.
그래? 알았어. 난 뭐 먹지? 아, 엄마는 외계인 주세요.
아, 참 애가 엄마는 됐다니까. <laughs> 애가 효녀여가지고 엄마가 안 먹는다 그래도 생각을 해줘. <laughs>
저 이거 맛볼 수 있어요? 네, 그럼요. 초코 많이 있는 부분으로 주시지. <laughs> 아, 네. 감사합니다.
맛있다.
저 사빠딸 한 번 더 주세요. 네? 아, 잘못 말했어요. 이거 주세요. 저 이거. 아, 저 이번에는 슈팅스타 주세요. 톡 터지는 거 많이 있는 부분으로. 너 이 자식, 너 이거 나는 맛이지. 싱글 레귤러 4개로 주세요. 그러면 쿼터는 어떠세요? 쿼터가 4가지만.
아, 싫어요! 저 아이스크림끼리 섞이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?
맛있다. 진짜 맛있다. 너 그거 알아? 이거 아이스크림 믹서기에 갈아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? 근데 그거 있는 거 알아? 블라스트라고 베라에서 갈아주는 거. 야, 이거 집에 있는 믹서기로 갈아 먹으면 진짜 개꿀맛이야, 진짜로.
그냥 사 먹어.
아, 추워. 아, 추워. 야, 오늘 왜 이렇게 춥냐? 우리 추운데 따뜻한 디저트나 먹으러 갈까? 아니, 아니. 베라 가자, 베라. 춥다며. 나는 추워도 베라 먹어. 아, 따뜻해. 너 근데 콧물 나.
코는 빼고.
You what? 베라는 당연히 뉴욕 치즈, 당연히 요거트 31이지. 배스킨라빈스는 엄마는 외계인이지. 안녕하세요. 네, 어서오세요. 배스킨라빈스입니다.
Half gallon으로 주시는데 엄마는 외계인으로 다 채워서 주세요.
네, 손님. 초코 부분 좀 많이 주시면 안 돼요? 지금 좀 피해서 주시는 것 같은데. <laughs> 네. <laughs> 유칙해요. 다른 맛은 어떤 걸로 드릴까요? 초나수피요. 네. 레보샤요.
슈스, 이나숙, 베베스, 체주, 너참달.
드시고 가세요. 포. 가는 것까지는 얼마나 걸리세요? 뭘? 야, 나와. 나와.